풀무원이라는 종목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어, 이 회사는 일단 지금 다 보시는 거, 그 사이에 또 플러스가 났네요. 네, 어, 아침에는 살짝 눌렸다가 오늘 다시 플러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들인데, 어, 풀무원 하게 되면 다 알려진 대표적인 회사죠.
네.
네.
식품, 네.
어, 그런데 일단 안 좋은 것부터 말씀드린다라고 하게 되면 식품회사 입장 쪽으로 봤을 때는 환율 이렇게 뛰는 거 곡물을 수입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안 좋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들이 앞서 말씀드린 곡물 가격.
어, 네. 네.
지금 어, 동향들 보셔서 아실지 모르겠지만 미국의 중서부 지역에서는 지금 어, 이번에 가장 삼 대 곡물이라고 하는 옥수수, 대두, 어, 하나가 뭐 있죠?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삼 대 곡물 중에 가 지금 올해 작황이 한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고 얘기하다 보니까 대두는 물론 관세 전쟁 때문에 한번 저점을 찍고 이제 반등하는 추세.
네.
옥수수 같은 경우는 아 밀이네요. 네, 밀 죄송합니다.
네.
네, 어, 밀 그리고 그 이쪽은 강하게 지금 신고가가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약간 부담이 될 수는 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다 뛰어넘는 가장 큰 모멘텀이 뭐냐라고 하게 되면 어, 생활 패턴이라고 봐야 되겠죠. 혹시 앵커님 건면 좋아하시나요? 건면?
네.
네, 할 말이 없네요. 그렇게 바로 얘기하시니까. <laughs> 네.
<laughs> 왜요? 참 안, 안 좋다라고 대답하면 뭐라고 하시게요?
아, 안 좋은데 전 좋아합니다. 뭐 이렇게 이제 지구받고 이렇게 것도 있어야 되겠지 않을까요?
<laughs> 네.
그냥 네, 건면 좋아합니다.
음.
네.
그냥 먹는 거 다 좋아해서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럼요.
없어서 못 먹죠, 건면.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신라면 건면이 나오면서 약간 또 추세를 바꿨다고 하는데 원래 대표 주자는 풀무원의 건면이었었죠. 생, 생면, 건면 뭐 이런 쪽으로 약간 건강한 쪽에 대해서 무게를 많이 싣고 있었는데 거기다가 요즘 어, 가장 또 중요한 게 밀키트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어, 그게 뭐예요?
네, 밀, 밀키스가 아니고요. 밀키트.
밀키트.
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딱 하나의 포장에 다 되어 있습니다.
밀,
가서 물 넣고 끓이기만 하면은 어우, 우리 남편 요리사 그러면은 어, 좀 내가 신경 좀 썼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게, 어, 어, 이런 쪽으로 나오는 약간 제품화된 쪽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요즘에 대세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가형부터 이 풀무원이 차지하고 있는 약간 고가형까지 다 있는데 그래도 건강을 좀 생각한다라는 쪽으로 봤었을 때 이런 쉽게 말씀드리면은 아예 박스 안에 김치찌개를 끓인다 라고 하게 되면 어, 김치찌개에 들어가는 게 뭐죠?
음, 네.
소스부터, 어, 김치찌개 김치부터 묵은지부터 어, 어떤 두부까지 이런 고추까지 그러니까 쭉.
김치. 네. 음.
참고로 저는 한식 조리사 자격증이 있습니다.
어, 진짜요?
네, 어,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주세요.
네, <laughs> 예, 네, 요리 주식 방송이네요.
<laughs> 네, 좋죠?
요리하며 주식하며. 네,
네, 아니 뭐 음식료 관련된 종목 이야기하면서 직접 뭐 이렇게 만들어 먹고 얼마나 좋아요.
네. 아, 괜찮네요. 근데 어, 뭐 다 싸워야 되는 건 아니죠, 제가?
괜찮죠? 어, 그 제작진 준비해주나?
네, 그러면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네, 일단 그런 쪽으로 봤었을 때, 어, 괜찮네요.
아, 네.
그 컨셉트.
음, 그쵸?
네, 유튜브로 한번 개설해 볼까요?
<laughs> 네. 네.
요리하며 주식하며 요주, 요주티비.
어, 어, 괜찮네요. 요주티비?
네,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제 컨셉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런 쪽으로 갔었을 때, 어, 관련돼서 보게 되면 이런 쪽에 대한 성장성이 그대로 쉽게 말씀드리면 에이치엠알이죠.
네. 음, 네.
네, 어, 이런 쪽도 계속 확장세가 나온다라고 봤었을 때 또 하나, 어, 어떤 유통 쪽에서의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가 혹시 올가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네.
네.
맛있어요.
네, 맛있고 약간 건강식 쪽으로 많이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대표적인 친환경 유통업체죠.
네. 네.
풀무원 회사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쪽의 성장성도 감안한다라고 하게 되면 이런 여러 가지 약간 위축된 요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에 대한 기대 요인이 상당히 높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쪽으로 봤을 때 일 분기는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약간 위축됐는데 이 분기부터는 지금 영업이익이 한 백칠십이억 정도로 바뀌면서 실적에 대한 변화가 강하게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음,
그렇게 되면 올해 똑같이 한 오백억대 넘는 영업이익 그리고 순이익은 이제 돌아가기 시작하는 현상. 그렇게 되면 당연히 실적 관련된 쪽에서의 보강들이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주가 턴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 쪽에서 일단 지금 기조로 봤을 때는 아직 박스권 상단부죠.
음,
한 만 이천 원대 후반대 부근의 상단부를 돌파를 하느냐 여부인데 제가 보기엔 할 것 같습니다. 하게 되면은 일단 한 만 사천 원대 중반대까지는 빠르게 이어갈 수 있는, 어, 지금 추세에 맞는 종목이다.
음,
특히 이제 보통 많이 얘기하는 게 에이치엠알 하게 되면 씨제이 제일제당이나 뭐 오뚜기 이런 종목들 많이 얘기하는데 상대적으로 풀무원이 덩치가 좀 작습니다.
네.
그러니까 즉, 어, 그렇다는 얘기는 어, 여러 가지 실적 흐름들에 끌어낼 수 있는 효과의 승수가 좀 더 높다는 종목으로 나오겠죠. 그런 차원을 봤을 때 일단 기대감이 높은 종목이 아닐까 싶어서 오늘의 뛴다 튄다로 한 종목 딱, 화요일의 종목 딱 골라왔습니다.
음.